안녕하세요. 네, 대익입니다. 네, 또 좀 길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또 바로 만들었어야 되는데 또 미루고 미루다 일에 치여가지고 계속 영상이 좀 늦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좀 기획했던 걸 좀 몰아가지고 오늘 한 번에 좀 촬영을 하려고 하거든요. <laughs> 일단 이거부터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진짜 계속 좀 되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되게 바빠가지고 영상을 만들 또는 영상을 찍을 시간을 전혀 못 가지고 있거든요. 돈을 벌려고 하는 것 때문인데 오늘은 그거에 대해서 제가 도대체 제가 지금 쉬는 날도 없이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왜 그렇게까지 돈을 열심히 벌고 돈에 그렇게 내가 어떻게 보면 집착을 하는지에 대한 이유를 조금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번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네, 내가 미친 듯이 돈을 벌려는 이유인데 그 전에 먼저 보이시죠? <laughs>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보면은 12월 달 근로시간을 먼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저번에도 보여드렸는데 여기서부터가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엑기스 다시 가보면 제가 12월 달부터 12월 21일 또는 22일 이때쯤부터 제가 바빠지기 시작해가지고 쭉 일을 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22시간, 12월 첫째 주, 둘째 주에는 이런 식으로 일을 하다가 12월 셋째 주, 넷째 주부터 80시간 이상씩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쉬는 날을 없이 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1월 달도 보면은 제가 이렇게 무시막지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 첫째 주에 69시간, 그리고 1월 둘째 주에는 80시간, 1월 셋째 주에는 또 75시간, 넷째 주에는 86시간, 이렇게 주에 7, 80시간씩 일을 하면서 정말로 정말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쉬는 날도 없어요. 일요일 날도 일을 하고 토요일 날도 일을 하고 평일날에는 당연히 일을 하고, <laughs> 그래서 투잡 아닌 투잡, 투잡이죠. 투잡을 뛰고 또 집에서도 열심히 또 엄마한테 받아먹은 게 있으니까 또 집안일도 하고 요리도 해가면서 진짜 몸이 진짜 세 개도 모자랄 정도로 일을 하고 있는데요. 1월 달은 이렇게 하고 있고, 2월 달 지금 영상을 찍는 기간이 2월 15일 목요일인데 제가 지금도 여기 보시다시피 다들 설날에 이렇게 막 좀 이렇게 외가댁도 가고 친가댁도 가면 하면서 이렇게 좀 편히 쉬었을 거 아니에요? 저 같은 경우는 설날에 15시간 깔끔하게 15시간을 일을 하고, 토요일 날에도 9시간 일을 하고, 일요일 날에도 9시간, 그리고 이제 월요일이죠. 이번 주 월요일에는 대체 휴무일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나와서 이제 21시간을 일하는 기적을 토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쭉쭉쭉 계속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바쁘게 일을 하고 있고, 또 나름 이 생활을 피곤하고 되게 힘들곤 하지만 즐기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자, 이제 그렇다면 제가 왜 대익이 돈은 도대체 왜 돈을 못 벌어서 안달이냐?
돈을 왜 너 그렇게 열심히 벌려고 하냐? 쉬는 날도 안 갖고, 사람들도 좀 만나고 너도 소비도 좀 하고 술도 좀 먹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뭐가 그렇게 아쉬워서 돈을 그렇게 열심히 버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제 생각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쥰내게 일하는 이유. <laughs> 사실 저는 지금이 제가 지금 기회라고 판단을 했기 때문인데요. 왜냐면은 제가 이제 마트에서 일을 계속 하고 있지만 거의 한 2년 넘었죠. 2년 넘게 일을 하고 있는데 중간에 좀 이렇게 저 나름대로 조금 한 푼이라도 더 벌어보려고 투잡을 시도해 본 적이 있었어요. 물론 그 전에도 찜질방에서 계속 일주일에 뭐 한두 번, 한 번 정도 일을 하면서 아주 약간의 용돈벌이 알바를 하고는 있지만, 그거 말고도 제가 평일에도 아니면 또는 조금 더 돈을 벌려고 막 좀 별의별 짓을 다 해봤는데, 그게 번번이 실패를 하는 거예요. 예전에도 영상 올렸었겠지만 스시집에서도 제가 평일에 2시간씩 시간을 내가지고 일을 했지만 한 달 만에 그만두고 때려치고, 그러면서도 종종 마트에서 일을 하면서도 조금 시간을 할애해서 투잡을 해보려는 기회를 계속 좀 찾아봤습니다. 근데 쉽지는 않았어요. 왜냐면은 투잡도 투잡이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때 제가 스시집에서 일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이 만족스러운 환경 안에서 투잡을 지속하는 게 생각보다 되게 어렵다는 걸 제가 깨달았어요. 무슨 말이냐면은 투잡을 하는 그 직장, 그 직종과 또 마트에서 지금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곳, 여기서도 서로가 이렇게 부딪히지 않고 갈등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또 어떻게 보면 그거죠. 내가 좀 더 이렇게 존중받을 수 있고, 비록 투잡이지만, 그러니까 비록 서브잡이지만 거기에서도 내가 존중받을 수 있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제가 어쨌든 일을, 저는 노동을 갈면서 일을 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좀 충족시켜 줄 수 있는 환경을 찾기가 많이 쉽지는 않더라고요. 뭐가 하면은 시간이 안 되고 또 뭐가 하면은 여기 내가 완전 처음 해보는 거고 이렇게 하니까 그 투잡을 좀 더, 그러니까 돈을 벌려고 하는 게 쉽지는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제 지금 찜질방에서 어떻게 보면은 시간이 좀 더 나가지고 거기서 조금 더 길게 도와줄 수 있냐는 제가 이제 들어와가지고 지금 거기서 더 일을 하는 건데, 그 조건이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조건하고 꽤 굉장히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 왜냐면은 그 찜질방에 있는 그 사장님, 사모님 저한테 되게 잘해주시고 그 직원분들도 저한테 되게 잘해주시니까 제가 투잡하고 고생하는 걸 아니까 그것들을 조금 더 배려해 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내가 조금 노동을 갈고 좀 피곤해도 그래도 어쨌든 스트레스 덜 받아가면서 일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되도록이면은 앞으로 쭉 만약에 특별하게 뭐 내가 이렇게 그만두지 않는 이상은 좀 병행해 가면서 이렇게 좀 쉬는 날을 좀 이렇게 좀 최소화해야겠죠. 그러면서 계속 좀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결론이 뭐냐? 어쨌든 지금이 제가 어쨌든 젊으니까 지금이 조금이라도 한 푼이라도 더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투잡을 시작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건데요. 내 커리어의 현실적인 한계라고 보는데 아까랑 비슷한데 사실 마트 다니면서 커리어라고 할 게 뭐가 있어요. <laughs> 제가 근데 어쨌든 사무직이나 일반적인 직장에 다니면서 뭔가 뭐 승진해가지고 뭐 급여가 차곡차곡 올라갈 수 있는 구조는 아니잖아요. 물론 이번 달에 급여가 오르긴 했습니다. 근데 뭐 요만큼 올랐어요. <laughs> 아무튼 제 커리어의 현실, 제가 뭐 제 나이 때 만약에 제가 뭐 일반 중견기업 이렇게 뭐 중소 중견기업 들어가고 대기업 들어가면은 그래도 뭐 못해도 한 대리는 달았을 거잖아요. 그리고 급여도 착착 올라가고 뭐 과장에 향해 달려갈 수도 있고 뭐 아무튼 그런 게 있으니까 승진을 통해 급여를 올릴 수 있는 제가 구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기회가 오고 또는 뭔가 제가 시간이 날 때 한 푼이라도 더 열심히 돈을 벌려고 하는 거고, 대신에 이런 직종을 가지면서 저는 어떻게 보면은 정신적 스트레스로부터는 제가 해방이 된 거죠. 제가 예전에 기자였을 때는 진짜 뭐 24시간, 36시간 이상 밤새 본 적도 있었고 정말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에 회사를 나왔지만 그때 기자 다녔을 때는 저는 정말 거기서 오래 다니면은 급여도 올릴 수 있고 제 나름의 커리어도 개발할 수 있는 곳이긴 했거든요. 근데 너무나 정신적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 건데, 결국엔 내가 돈을 더 벌려고 노력을 했을 때 가장 확실하고 확실한 보상이 뭘까, 가장 확실한 수단이 뭘까라고 보면은 저는 그걸 노동소득이라고 봤어요. 결국에는 뭐 내가 가장 단순하면서도 현실적으로 내 월급을 끌어올릴 수 있는 수단이라고 하면은 그쵸. 노동소득밖에 답이 없죠. <laughs> 내 시간을 갈아 넣는 수밖에 없는데 이거를 조금 어떻게든 스트레스 덜 받고 또는 그냥 불필요한 시간을 웬만하면 다 노동 일하는데 쏟아가면서 하는 게 나한테는 베스트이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판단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일을 하는 건데, 원래 돈을 버는 유인이 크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저는 크게 세 가지를 생각을 해봤어요. 저도 이렇게 투잡을 길게 하기 전까지는 기본적으로 노동이 있고, 그 다음에 사업이 있죠. 뭐 예를 들면은 무인 편의점이라든가, 뭐 무인 뭐 이렇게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 또는 뭐 무인으로 할 수 있는 뭔가 그런 것들.
그런 게 이제 사업인 거고, 자동화를 시킬 수 있는, 또는 투자, 또 그러니까 단기간에 내가 월에 얼마를 용돈 벌이 해가면 식으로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도 다 있잖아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은. 근데 쉽지 않죠, 사업. <laughs> 사업 쉽지 않죠. <laughs> 사업 쉽지 않고, 투자도 장기면 모를까 저는 단기는 쉽지 않다고 보기 때문에 이것들은 다 제가 돈을 벌 수 있는 수단에서 다 제외를 시켰습니다. 사업을 해보고 싶긴 한데 또 일단 내 돈이 투자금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근데 그거를 내가 지금 시점에서는 현실적으로 할 수 있다고 보지 않았어요. 나는 지금 좀 더 시드를 모아야 되는 단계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러면은 시드를 모을 수 있는 가장 단순하고 확실한 방법이 뭐가 있을까? 그게 노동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제 몸을 갈아 넣고 있습니다. 이것도 있어요. 이것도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투자 철학 때문인데, 사실 지금은 마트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제가 20대 때 경제금융 쪽으로 계속 공부를 했고, 저는 앞으로도 투자 생각이 있어요. 지금도 투자를 하고 있고, 비록 장기 투자긴 하지만, 제가 생각하는 투자 철학이 조금이라도 제가 젊었을 때, 어릴 때 최대한의 시드머니를 확보해 가는 게 저의 원칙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가 왜냐면은 나중에 나이를 먹어서 그만한 시드머니를 확보하는 게 그 당시에는 어려울 거라고 보기 때문에, 그리고 말 그대로 불투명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최대한 여유가 있고, 최대한 그렇게 심심해하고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시간이 날 때 가장 다 그런 목표들을 돈 버는 걸로 좀 이렇게 바꿔가지고 최대한 나만의 시드머니를 확보를 해서 그 시드머니 안에서 저만의 포트폴리오를 꾸며보는 게 제가 생각한 투자 철학이고, 제가 생각하는 꿈이에요. 돈을 굴려볼 수 있는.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너무 적은 자금으로 시작하면은 재미도 없잖아요. 재미도 없고, 또 포트폴리오를 가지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꽤 큰 자금이 필요하거든요. 그게 꼭 포트폴리오가 꼭 주식일 필요는 없어요. 주식, 현금, 부동산. 저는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아우르게 하기 위해서 지금은 최대한 돈을 모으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돈을 벌고 있는 거고, 크게 보면은 저의 포트폴리오는 지금 이렇게 있는 거죠. 집, 내 부동산이 있고, 그리고 주식에도 꽤 적지 않은 금액이 들어가 있거든요. 꽤 적지 않은 금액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지금은 지금 당장은 이제 현금을 조금 모으는 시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 비상금을 좀 많이, 아니면은 비상금을 제외하더라도 전체적으로 내 현금에 있는 파일을 좀 키우기 위해서 제가 쥰내게 지금 열심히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도의 목표예요. 내가 막 진짜 막 돈이 엄청나게 궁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막 빚에 막 그 대출금 3억이라는 빚에 시들려가지고 막 돈 막 우울해하고 막 그렇다기보다는 진짜 내 꿈을 한번 펼쳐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내 투자금으로 나만의 좀 포트폴리오 투자를 받고 싶지만 못하잖아요. <laughs> 내가 어느 정도 큰 금액으로 하면은 펀드 매니저처럼 돈을 굴릴 수 있으니까. 그런 마음에 저는 제가 돈을 굴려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일을 하는 거고, 저는 현재의 내가 나 스스로를 인식할 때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저를 어떻게 보냐면 지금 현재의 나, 겉모습의 나, <laughs> 육체의 나는 그냥 내 몸뚱아리를 솔직히 저는 그냥 돈 번 기계라고 인식을 하고 있어요. 좀 슬픈 얘기죠. 워렌 버핏은 왜 그러냐면은 근데 잘 생각해보면 워렌 버핏도 본인이 투자 철학도 좋지만은 본인이 그 보험회사라는 정말 그 현금이 지속적으로 창출될 수 있는 사업체를 가지고 있잖아요. 저도 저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뇌는, 저는 투자 마인드가 있고 저는 투자를 할 건데 하고 있는데 나는 사업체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몸뚱아리를 사업체라고 여기고 매달 현금 흐름을 내가 스스로 계속 창출시키는 거죠. 1인 노동을 통해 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직장이 화려하진 않잖아요. 마트에서 캐셔로 일하는 게 뭐 대단히 화려하겠어요? 일하는 거는 그냥 일하는 걸로 끝내고, 그러니까 돈 버는 기계라고 저는 스스로 그렇게만 생각을 하면서 제 삶은 워렌 버핏 형님처럼 투자자 관점에서 바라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 투자하고 좋은 기업을 발굴하려고 노력하고 좋은 기업에 조금이라도 여유가 있을 때 시드를 들어가려고 하고, 그리고 포트폴리오를 전체적으로 크게 바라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가지고 곧 이거죠. 젊었을 때 확보한 최대한의 시드머니가 저는 정말 저의 미래 경쟁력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저는 정말 가진 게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 열심히 개처럼 일해서 돈을 벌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직업에 귀천은 없습니다. 저는 직업에 귀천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뭐 남들이 뭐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한 20, 30대, 20대 후반, 30대 초반에는 직업에 귀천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사회적으로 느껴지는 시선과 압박감이 굉장히 세거든요. 그 시기만 지나면은 꽤 삶이 평탄해지는데 그 시기 때는 진짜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직업에 귀천은 없다. 저에게 있어서 결국 남는 건 제가 열심히 땀 흘려서 일해서 번 내 저축금, 내 저축, 내 시드머니일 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될 수 있는 한 내 몸이 이렇게 좀 여유가 있고 내 몸이 이렇게 좀 허락할 때까지 열심히 돈을 벌어서 최대한의 많은 시드를 확보해서 그게 적절하게 좋은 곳에 잘 자산 배분이 돼 있고, 나중에 경기가 오를 때나 또는 뭔가 좋을 때 팍 한번 내 자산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그쪽으로 계속 내 여유 자금을 몰아놓는 거, 그게 제가 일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대단히 뭐 소비를 하거나 그런다기보다는 뭐 그래요. <laughs> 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또 2시간 찜질방에서 일하고 또 마트에서 또 일하는 삶을 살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